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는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건 농구하는 이 순간, 우리가 함께 땀 흘리는 지금. 슛 패스 드리블 골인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우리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뮤지컬 전설의 리틀 농구단 마지막 공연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잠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저희 배우분들 이렇게 열심히 땀 흘리면서 열심히 공연을 했는데 간단히 잠깐 한, 한 말씀씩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저쪽부터 한 말씀씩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다인 역을 연기한 이주순입니다. 어, 일단 <clears throat> 어, 제가 좋아하는 농구라는 소재로 이렇게 무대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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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행복했고요. 어, 사랑해주신 많은 여러분들과 아, 그리고 음, 음, 네, 많이 가르쳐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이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우리 이따가 내려가서 인사해요. 들어가.
네, 안녕하세요. 승우 역을 했던 구준모입니다.
네, 주순이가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던 반면 저는 처음 농구라는 <laughs> 스포츠를 접해서 진짜 여름에 더위와 사투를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농구공과 사투를 굉장히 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너무 잘 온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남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나 진짜 안 우는데 원래.
우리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
아, 아니야, 아, 그러지 않긴 했는데, 아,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즐겁게 끝내기로 했단 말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수현 역을 연기한 임진섭이라고 합니다. 네, 뭐 다들 안 드시고 뭐 그냥 여름부터 <clears throat> 열심히 연습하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계속 땀 흘린 것처럼 정말 열심히 공연하고 있었는데 또 여러분이 이렇게 큰 사랑과 관심을 주셔서 막공까지 이렇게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한테 이렇게 과분한 관심을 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훈 역할의 황순종입니다. 어, 너무 감사한 것도 많고 너무 배운 것도 너무 많아서 다 얘기하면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가슴 졸여 담아두고요. 전리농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아, 물론 매 순간 무대 위에서 정말 행복했는데, 아, 끝나고 저희 공연 보시고 아, 오늘 하루 진짜 힘들었는데 정말 위로가 됐다는 말씀이 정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거든요. 그 말이 앞으로 제가 배우함에 있어서 이거 전리농 말고도 다른 작품을 통해서 만나 뵙겠지만 그 작품이 주는 메시지 혹은 느끼게 해주는 감정들이 뭐 전리농과 다를지라도, 다를지라도 뭐 슬픔이든 즐거움이든 행복이든 위로든 여러분들께 그리고 앞으로 제가 배우함에 있어서 제 연기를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조금이나마 행복을 느끼게 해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배우가 되기 위해서 앞으로도 성실히 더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태역의 박대원입니다.
사랑해요, 박대원!
아, 네, 분신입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가 함께여서 가능했던 공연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전설의 리틀 농구단 함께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전해드리면서 두 손 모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마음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종우 역할을 맡은 안재영입니다. 일단 전리농을 아.
안 하기로 했는데.
<laughs> 전리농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리농을 하면서 이렇게 가득 찬 객석에서 전리농을 공연하게 될 줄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종우하면서. 그래서 평생 기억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종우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전리농이란 작품도 잊지 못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승우, 지훈, 다인, 그리고 상록구청 농구부 단원들 모두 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한 이유는 제가 선생님이라서 마지막에 한 이유는 아니고 모두의 마음이 같을 텐데 저희 전리농을 만들어 주신 많은 분들이 있어요. 저희 아이엠컬처, 그리고 안산문화재단, 그리고 우리 크리에이티브 팀, 작가님, 작곡가님, 연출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많은 조연출님, 조감독님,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밴드! 네, 너무 감사합니다. 혹은 소대에서, 혹은 연습실에서, 혹은 이 뒤에서 같이 울고 웃으면서 저희들 모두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한 분을 뺐는데 우리 전리농의 전반적인 모든 것을 담당해주신 컴퍼니 매니저님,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무대에서 더 신나게 농구공을 튀기면서 뛰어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제가 배우분들의 마음을 모두 합해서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전리농은 아직 지방 공연이 남았지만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그리고 전리농을 보시면서 받으셨던 감동이 영원히 가슴속에 남아있으면 좋겠네요. 저희들은 다시 한번 새롭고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